안녕하세요. Miracle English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부분은요, 처음 만나는 수능 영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제 파악 유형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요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을 가지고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 독해 능력 필요하겠죠. 지문 분석 해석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지 문제 같은 경우는요, 이십이 번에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글을 읽으면서 요지를 파악해서요, 선택지 다섯 개 중에서 선택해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얘도 주제 파악을 하는 문제가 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으로 어떻게 풀이해야 되는지 단계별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요, 중심 소재를 파악해 주는 거죠. 자, 중심 소재 어디서 파악해 주면 됩니까? 지문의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파악해 주면 되겠다라는 것, 우리 계속해서 이야기해 드리고 있죠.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풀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부분을 통해서요, 뭘 찾아주시는 거예요? 중심 소재를 파악해 주는 거죠. 중심 소재라고 하는 것은요, 반복되는 것을 통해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반복되는 것 두 가지죠. 단어 반복, 즉 그대로 반복되는 것. 그리고 의미 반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모두 다 생각해 줘야 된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중심 소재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중심 소재는 도움을 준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helping out이라 되어져 있는 부분 보이시겠고요. 자, 이 helping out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게 have to do, have to do 이렇게 나와져 있는 부분이겠죠. 아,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도움을 주다라고 하는 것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구나라는 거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Don't have to do much, 그리고 all you have to do, 그리고 come around and show that you care 되어져 있는 이 부분입니다. 이것이 도움을 주는 것에 대한 설명이었거든요. 근데 의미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냐면 많은 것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었어요. 자, 그것이 도대체 뭐냐? 바로 다가가는 거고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 요것이 여기에서 의미적으로 반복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를 중심 소재로 파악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요, 앞에서 찾아놓은 중심 소재를 가지고 정답의 범위를 축소해 보는 것이 되겠죠. 자, 우선 첫 번째 도움을 주다라고 되어져 있었던 이 부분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선택지를 봤더니 일 번에 도움이라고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삼, 사, 오 번에서는 그것이 나와져 있지 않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도움은 일 번에만 있었다라는 파악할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중심 소재였던 거, 많은 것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 다가가는 것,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 이거 뭐였습니까? 사소한 관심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일 번에 있겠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는 이번에도 나와져 있지 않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중심 소재를 가지고 정답의 범위를 축소했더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는 나오지 않았다. 답이 몇 번으로 가겠다? 일 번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라는 것까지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단계 주제를 나타내는 문장을 찾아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요, 두 번째 문장에서 주제문이 나와져 있었는데요. 자, 이 부분이 어떻게 주제문인지를 파악하는 방법, 당연히 문맥을 통해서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하지만 항상 강조하고 있지만 그렇게 찾기가 좀 어려울 때는 뭘 찾아주시면 좋겠다? 주제에 대한 힌트 부분을 찾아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주제 힌트 어떤 게 나왔습니까? 뭐뭐 해야 한다. have to로 되어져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죠. have to, must, should, ought to처럼 의무를 나타내는 경우가 나와져 있을 때는 그 부분이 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 주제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사례 또는 예시의 앞문장입니다. 저기 if 하면서 나와져 있는 게 사례를 들고 있거든요. 따라서 요게 나타내는 것 어떤 거겠다? 아, 앞에 있는 문장이 뭐일 가능성이 높겠다? 주제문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까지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제 힌트를 활용해서 주제문을 찾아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주제문에서 무슨 얘기해주고 있는지 확인해야겠죠? 자, 주제문은 바로 이 번 문장이었던 건데 잘 보시면 all you have to do, 당신이 해야 하는 모든 것은요, come around, 다가가는 거죠. and show that you care, 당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라고 합니다. 따라서 주제는 도움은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다라는 것을 얘기해주는 부분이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정답 선택하기죠. 자, 주제가 뭐였어요? 도움은 관심을 갖고 있으면 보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였죠. 그거에 해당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사소한 관심이라는 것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이, 삼, 사, 오 번에 해당이 되는 것은 아니겠고요. 바로 이 일 번 선택지가 정답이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중심 소재 찾아서 정답의 범위 축소하고 주제 파악해서 정답을 골라주면 되는 유형이 바로 이 주제 파악 유형 중에 하나인 요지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풀이 했었죠. 자, 이제는 뭐 하겠습니까? 정확한 독해를 위해서 지문 분석 및 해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when it comes to라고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뭐예요? 관용적인 어구죠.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대해서라면 이런 얘기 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그냥 when it comes to helping out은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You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don't have to do까지 한 번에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much라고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면요. 도움을 주는 것에 관해서요. 끊어갈게요. 자, 당신은요, 많은 것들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All you have to do is come around and show that you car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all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you have to do 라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얘가 뭘 꾸며주고 있습니까? 앞에 있는 all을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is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come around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nd show that you care라 되어진 여기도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개가 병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하나 더 확인할 수 있는 거 show라고 하는 친구가 뭡니까? 동사적 특성 취해주고 있죠. 그래서 that you care이라 되어진 여기가 show에 걸려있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자, 안에도 보시면요. that은 접속사 역할을 해주는 명사절 이끌고 있고요. you는 주어가 되겠고요. care이 동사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도 보시면요. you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have to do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뭐가 생략되어져 있어요? 앞에 that이라고 하는 친구 생략되어져 있죠. 접속사 역할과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져 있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All you have to do, 당신이 해야 하는 것은 all, 모두입니다. 지금 무슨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당신이 해야 할 것은 이것뿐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것이 뭐죠? 첫 번째 come around, 다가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and show that you care, 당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되겠죠. 이렇게 끊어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If you notice someone who is lonely, you could go and sit with them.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if가 접속사가 되겠고요. you가 주어입니다. 그러면서 notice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someone은 목적어가 되겠죠. 자, 그리고 who부터 시작해서 lonely까지가 이 someone을 꾸며주고 있는 부분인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you는 주어입니다. 그러면서 could go 여기 동사겠죠. And sit 여기가 동사입니다. 병렬 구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could라고 하는 것이요. go에도 걸리죠. 그리고 어디에도 걸려요? sit에도 걸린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with them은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에 관계사절 확인합시다. who가 접속사이자 주격으로 쓰여져 있고요. is가 동사고요. lonely는 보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요. 당신이 누군가를 알아차리게 되면요. 끊어갈게요. 그 사람 어떤 사람인데요? Who is lonely? 외로운 사람인 거네요. You could go and sit with them. 당신은요, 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있으면 됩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어떻게 보시면 되겠다. 앞에 일, 이 번 문장이 지금 주제이자 도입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죠. 서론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문장부터는 뭐가 이어지고 있다? 본론이 시작되고 있는 거죠. 본론인데 특별히 어떤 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사례를 들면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장입니다. If you work with someone who eats lunch all by themselves and you go and sit down with them, They will begin to be more social after a while and they will owe it all to you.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if가 접속사가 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you가 주어가 되겠죠. 그리고 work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With someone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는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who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themselves까지가 이렇게 someone을 꾸며주고 있는 부분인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and 접속사죠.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Go and sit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down까지 한 번에 가면 되겠죠. 동사입니다. Go sit down이 병렬로 연결되고 있는 거죠. 누구로? and를 가지고요. with them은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they라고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 will begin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to be more social이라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가 뭐가 되겠다? 이렇게가 begin에 걸려져 있는 목적어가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fter a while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and 접속사입니다. They가 주어가 되겠고요. will owe 동사가 되겠습니다. it이 목적어, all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to you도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에 봅시다. who가 접속사이자 주어로 쓰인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고요. eats가 동사입니다. lunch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자, all이라 되어져 있는 거 마찬가지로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By themselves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All by oneself 하면 혼자서란 뜻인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마찬가지로 to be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의 특성, more은 부사, social은 보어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일하고 있다면요. 끊어갈게요. Who eats lunch all by themselves. 혼자서 점심을 먹는 사람들과요. 끊어갈게요. 자, 그리고 you go and sit down with them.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함께 앉는다라고 한다면요. 끊어갈게요. 자, 지금 if절이 여기까지 걸리는 거예요. 두 개죠. 혼자 점심을 먹는 사람과 함께 일하고 있고 그리고 당신이 그 사람한테 가서 같이 앉게 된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They will begin. 그들은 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뭐 하는 것을 시작해요? To be more social. 더 사교적으로 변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얘기죠. After a while. 얼마 후에요. 그리고 and they will owe it all to you. 이 모든 것을 당신 덕분이라고 얘기할 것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A person's happiness comes from attention. 자, a person's happiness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그리고 comes가 동사가 되면 되겠고요. From attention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사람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Comes from attention, 관심에서 비롯되어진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Come from만 조심해 주시면 되겠죠. 뭐뭐에서 비롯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네 번째 문장까지는 앞에서 이어지는 사례에 대한 부연이 연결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부연이 계속해서 연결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섯 번째 문장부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결론이죠. 마무리 지어주고 있는 부분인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There are too many people out in the world who feel like everyone has forgotten them or ignored them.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네요. 자, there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도부사죠. 그러니까 도치되어져 있네요. are이 동사. Too many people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Out in the world 되어져 있죠. 여기가 부사, 여기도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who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뒤에 전체까지입니다. 얘가 누굴 꾸며주고 있어요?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안에도 보시면요. who가 접속사이자 주격이에요. 자, feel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Like everyone이라 되어져 있는데 like everyone has로 연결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like라고 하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함께 걸리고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보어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자, like라고 하는 전치사에 걸려져 있는 게 여기 everyone부터 시작해서 안쪽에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긴 당연히 뭐가 생략되어져 있는 거예요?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생략되어져 있는 거고요. everyone은 주어입니다. has forgotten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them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 Or ignored 여기 동사입니다. 누가 연결되고 있어요? 요 has라고 하는 친구가 forgotten에도 연결되고 ignored에도 걸려져 있는 겁니다. them은 목적어가 되면 되겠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병렬 구조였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봅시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죠. 어디요? 세상에요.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데요? Who feel 느끼는 사람들이에요. 뭐처럼 느끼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그들을 잊었다라고 느끼는 거죠. 또는요. 모든 사람들이 그들을 어떻게 한다? 무시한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가겠습니다. Even if you say hi to someone passing by, they will begin to feel better about themselves, like someone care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even if하고 시작하고 있죠. 여기가 접속사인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you는 주어입니다. say가 동사가 되겠고요. hi가 목적어가 되겠네요. To someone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passing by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현재 분사죠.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해주니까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they는 주어가 되겠습니다. will begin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feel better 되어져 있죠. 근데 to부정사 나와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되겠다? 여기가 이렇게 begin에 걸려져 있는 목적어가 되겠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안에 보시면 to feel이 동사적 특성, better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bout themselves는 부사 처리. 자, like부터 뒤에 전체는 부사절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전치사에 걸려져 있는 뭐예요? 명사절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생략되어져 있는 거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 생략되어져 있고요. someone이 주어고 cares는 동사에 해당이 되겠다라는 것 우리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even if는 비록 뭐뭐일지라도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당신이 누군가에게 인사만 건넬지라도요. 끊어갈게요. They will begin. 그들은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뭘 시작하는 거죠? To feel better. 기분이 더 좋아지기 시작할 것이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About themselves. 그들 자신에 대해서요. 자, 그리고 like someone cares. 누군가가 그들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처럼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육 번, 칠 번 문장까지 다 보다 결론이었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제 파악 유형 중에 하나인 요지의 두 번째 문제 정리해 봤습니다. 자, 오늘 이 부분을 가지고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 적용해 봤죠? 어떻게 문제풀이를 해야 되는 거였어요? 중심 소재 파악하는 거와 주제 파악하는 것을 가지고 문제 푸는 거였습니다. 그 부분 확실하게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러면서 우리 지문 분석과 해석도 진행해 봤죠? 거기서 몰랐던 부분들이 있었다면 확실하게 복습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